동국대 사태와 용주사 문제 해결을 위해 당사자와 조계종 총무원의 변화를 촉구하는 성명이 발표됐습니다. 사부대중 백인 대중공사 추진위원회는 어제 발표한 성명서를 통해 동국대 문제와 관련해 징계와 반발 등 근본 문제를 풀지 못해 다시 악순환될 우려가 높아졌다고 밝혔습니다. 이어 학교 당국과 이사회, 비대위가 조건 없이 대화 테이블로 나올 것과 이를 위해 조계종단이 지도력을 발휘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. 용주사 문제에 대해서도 추진위는 중앙종회에서 특위를 구성했음에도 불구하고 진전을 보이지 못하고 있다고 진단했습니다. 추진위는 총무원과 중앙종회가 특단의 자세로 용주사 문제 해결에 나서줄 것을 호소했습니다. 한편 용주사 신도회는 지난 이십삼 일 정기총회를 열고 비상대책위는 신행활동을 방해하는 모든 소란 행위를 즉각 중단하라는 성명을 채택했습니다.